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never ending.
코로나 때 녹아나는 건데.
It's
네. 근데 그걸 잡아, 잡아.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아, 제가 지금 우리 북한산 이제 아마 이번 주부터 단풍을 좀 구경할 수 있지, 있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예상이 됩니다. 뭐 절정은 아니겠습니다만, 예, 그래서 우리 수요산팀 진해, 지인분들하고 어, 같이 오늘 북한산을 왔습니다. 오늘은 그 삼천리골에서 시작해서요, 부왕동 한번을 넘어서 그 북한산에서 제일 그 단풍이 아름답다고 하면은 그 부왕동 암문 밑에 그 산성 쪽으로, 산성 계곡 쪽으로 아, 그 당단풍 숲이 아주 유명합니다. 이제 거기하고 또 그 대남문 쪽에서 그 산성 계곡 쪽으로 그 바로 내려서는 당단풍 숲이 아주 유명하고요. 아, 이렇게 두 군데가 유명한데 오늘은 다 저 부왕동 암문 쪽 그 당단풍 숲을 아, 단풍이 좀 물들었는지 아, 그걸 한번 보기 위해서 아, 좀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영상 잘 담아서 어, 단풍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Oh, oh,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My heart, my love,
이봉으로 가는 길이고요.
my life,
아, 좌측으로 부왕동 암문 갑니다.
the price. It's hard to find, to find.
어, 오늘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아, 정말 멋있다.
Goodbye.
숟가락 나 있어.
내가 딸게.
아, 그래.
음, 이건 무슨 빵이 아니라 빵에 뭐 고기도 들고.
예, 그 안주 거리로 뭐 beef하고 뭐 치킨하고 뭐
아, 그래요? 음, 이거 뭐 고기가 들었어, 소고기가. 와, 희한하네. 나 뭐 아무것도 모르고 먹었는데 고기가 들었어.
진짜.
밖에 안 앉는 게 있어.
그 향 죽이다 커피 향. 음.
뭐 드세요? 하는 거요? 하여튼 다음 주 서른 살이야. 다음 주 게장. 게장에다가 서른 살이야.
취소할 것 같은데.
당기장 다음 주 한 사람 다 먹어요.
<laughs>
Shine a light I can see. I dare you to fix me.
어떻게 저런 색깔이 나오냐?
Crossing the line again.
지나치실까봐 여기서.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etely betrayed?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와, 정말 끝내준다, 끝내줘. 난.
불나네, 불나.
아이고,
But I know
세상에 오늘 절정이네, 절정이.
to let it go.
아,
아,
Shine a light I can see.
아, 절정이네, 절정. 다음 주면 져요. 이 정도면 어, 절정이네 아주.
아유,
와, 정말.
Can't forget.
아이고.
환상을 하겠네, 환상.
음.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와, 정말 이게 유명한 북한산의 당단풍이에요. 어? 이거 봐, 이거. 아, 오늘 절정이네. 오늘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어. 음. 아이고.
다음 주에 일 박을 해. 여기서 지금 일 박을 해.
와. 아니, 올해 제대로 보네요. 어, 작년에 아주 진담해 봤는데. 와, 환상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나도 안 가. 그리고 나도 맨날 안 다녀갖고.
아유, 그 부, 아니, 그 부부가 서로 맞아야 돼. 그래야 가는 거야. 아, 그 산 자체를 싫어하시는 거야.
산도 아니고 이렇게 뭐 보고 뭐 이런 거.
예, 예, 예.
여기 또 커피, 커피 여기 있어.
그러기도 하면서. 아, 열.
여기는 없네. 이제 밑에는. 어. 아래? 예. 여기가 부왕사지입니다. 부왕사지. 예.
너무 예쁘네.
세상에.
단풍나무가 진짜.
There's no air left
어.
남이 그 신호수 생긴 건데. 누가?
딸은 운동화만 신고 다니는데도.
어?
있어요? 어, 있네.
빵은 먹을 거야. 근데 아까 보니까
어, 좀, 조금 던져, 조금씩, 조금만 던져줘봐, 일단. 조금만. 예.
쳐다봐.
어, 그래. 자, 먹어.
고양이가 배고픈지 우리 주변을 서성이며 먹을 거 달라고 울어대니
어, 배고팠지?
던지지 말고 요 앞에다
빵 남은 걸 던져줍니다.
배고팠지?
더 잘라서.
어.
좋겠네요.
저, 저, 저 바위 앞에.
아유, 그 맛있는 페스츄리를
요, 요까지, 요까지. 여기. 요 앞으로.
요 바위 위에다가.
발 위에 얹어놔.
아유, 잠깐.
저기야.
야, 야, 먹어.
아이고.
아이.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이런 이런 또 사고가 난 모양입니다. 산악구조대 대원들이 구조를 위해 바쁘게 올라가네요.
고생하십시오. 아이고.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절초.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nd, I know.
네, 오늘은 저, 아, 북한산, 아, 단풍, 아, 산행을 좀 했는데요. 아, 삼천리골에서 시작해서, 아, 부왕동 암문 쪽, 아, 단풍숲을, 아, 거쳐서 산성 계곡 쪽으로 좀 내려왔습니다. 어, 사실 조금 단풍이, 아, 다음 주나 다다음 주 한 일, 이 주 지나서 저 절정일까 했는데, 아, 오늘 뭐 아주 제대로 절정을 만나가지고요. 아, 정말 우리 <laughs> 지인분들이 아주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즐거웠습니다. 아주 행복했습니다. 예. 자, 오늘 단풍을, 북한산의 단풍을 이렇게 보여드렸고, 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아, 뵙겠습니다.
Complicitly betrayed. Something I can't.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